이게 깨졌나 보다. 소리가 왜 이러냐, 미치겠다 이거. 자, 본문 4 한 줄로 요약하면 무슨 얘기다? 오케이. 내용 요약 1번.
이때 문제로부터 도망치는 최악의 대처법이다. 나중에 더 큰 곤경에 빠지기 때문이다.
다 상식적으로 알만한 얘기지. 두 번째 내용은 뭐다?
좋은 대처법 중 하나는 운동이다. 운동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연소시켜 주고 행복 호르몬을 만들어 낸다.
혜진이도 가끔 스트레스 있으면 아파트 한 바퀴 돌아. 거기 저쪽 일동 쪽에 가면 좀 괜찮거든. 거기는 사람들 왔다 갔다 거기 안 해. 왔다 갔다 해도 괜찮아요. 3번.
또 다른 대처법은 일과 놀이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다. 뭔가를 즐길 때는 걱정을 접어두고 즐겁게 보내는 데 집중해야 한다.
오케이. Deal with는 무슨 뜻이다?
뭐뭐를 다루다.
Deal in은
뭐뭐를 취급하다.
거래하다야. 거래하다 이거. 거래하다. 그리고 response는 반응, run away, solve,
도망치다. 해결하다.
make A B, make 사역동사지요?
연소하다.
Worst, skip, drag A into B, literally. 자, physical exercise,
신세계
run away,
싸워
연소하다 그런 뜻이라고 했죠? extra, 추가의 여분의 replace, challenge, refresh,
대체 신선
strike a balance,
균형
schedule, enjoy oneself,
즐겁게
worry about. 자, 문법 보자. 연결사 what이 드디어 나왔네. What은 우리가 언제 사용하는 거라 그랬어?
선행사가 없이
또
뭐뭐 것이라고 목적어가
주어가 불완전한 문장. 주어가 안 나올 수도 있고 목적어가 안 나올 수도 있는 거지, 그치? 순서는 다 거꾸로 얘기했지만 불완전한 문장을 이어주고, 근데 불완전한 문장을 이어주면 관계대명사인데 그걸 선행사로 확인해야 되는데 선행사가 없어. 그리고 해석은 것이라고 되는 거. 여기 보자.
What do we need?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은 무엇일까? 이런 얘기지. To do, to deal with it. 그것을 다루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필요가 있는 것은 무엇인가? 이런 얘기죠. 됐지? 자, 두 번째 사역동사 나온 거 보자. I make you want to run away 그랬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make 무슨 동사야? 사역동사야. 그래서 뒤에 뭐 나왔어? 동사 원형 want 나왔지, 그치? 근데 want는 또 소망동사지. 그래서 뒤에 또 뭐가 나와야 돼? 그렇지. 나는 당신이 네가 도망가는 걸 원하게 만든다. 예, 원래 스트레스가 그렇게 사람 만들겠지, 그치? 두 번째는 time to get schoolwork done 그랬는데 여기 아까 get 사역 동사라고 그랬지, 그치? 사역동사 뒤에 사물이 나왔기 때문에 뒤에 pp가 나온 거지, 그치? 그래서 숙제가 끝내게 만들어야 될 시간, 이렇게 해석하는 거지. 숙제가 마무리되도록 만들어야 될 시간. 그 다음에 수의 일치 나왔는데 running away from your problems. 여기는 지금 주어가 running away지, 동명사. 비동사 바로 앞에 복수명사 나왔기 때문에 이런 거 수의 일치 되게 어렵다 그랬잖아, 그치? 묶어주는 거죠. From your problems. 너의 문제로부터 도망가는 것은 뭐뭐뭐들 중에 하나다. One of 뒤는 항상 복수명사 나온다는 거 조심하고. 자, 병렬 또 나왔네, 그쵸? 운동이라고 하는 건 뭐뭇을 연소시키면서 A를 B로 대체시켜 준다. 여기도 and 뒤에 replaces하고 앞에 burns가 병렬로 쓰였다. 다섯 번째 that 이후에는 뭐가 없어요? 주어가 없지. 관계대명사 주격이지. 너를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others, 다른 것들 이렇게 나왔는데 거기 make A B에서 B 자리는 목적 보어 자리야. 목적 보어 자리는 명사나 형용사가 나오기 때문에 happy 대신에 happily, 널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다른 것들, 다른 사람들. happily라고 쓰면 이거 진짜 멍청한 거예요. 항상 그거는 뭐 조심해야 된다라고 중학교 때부터 계속 얘기했던 거라. 근데 해석에 집중하다 보면 happily라고 나와 있으면 너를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해석이 너무 자연스러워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넌센스 퀴즈처럼 조심해라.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본문 4 들어가 보자.
본문 4. What do we need to do to deal with it? 그것을 다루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필요가 있는 것은 무엇인가요? 이런 얘기지, 그치? We all know that. 여기 that은 우리 모두는 알고 있다 그러면 당연히 뭐를 알고 있다잖아. That 이하가 목적어 자리고 목적어 자리에 나오는 완전한 문장을 이어주는 접속사 that이 나왔다 이거죠. The best response, 최고의 반응은 is to fight and solve the problem. 싸워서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그걸 우리가 알고 있어요. 그러나 it's not always easy to do so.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지, 그치? 그렇게 하는 것이 항상 쉬운 것은 아닙니다. 자, in that case, 그런 경우에 호르몬은 make A B, 당신이 원하도록 만들 수도 있어요. 뭘 원하도록? 스트레스가 잘 해결되지 않을 때는 도망가는 것을 원하게 만들 수도 있다 이런 얘기지. 그러나 running away from your problems, 당신의 문제들로부터 도망가는 것. 수의 일치 조심하자 그랬지, 그치? 그것은 one of the worst ways, 가장 나쁜 방법들 중에 하나입니다. 스트레스를 다루는. 늘 얘기하지만 deal with 대신에 deal in 쓰면 안 된다는 것도 조심해야 되는 것이라고 얘기했어요. 자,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skipping school may feel good at the time. 자, 학교를 건너뛰는 거, 결석하는 거지, 그치? 결석하는 게 그때는 기분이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drag A into B, A를 B로 질질 끌고 갈지도 몰라요. 그런 얘기잖아. 너를 훨씬 더 깊은 문제로 나중에 끌고 갈 수도 있습니다. 거기 even, 이게 deeper라고 하는 비교급 앞에 나왔지, 그치? 이거 비교급의 강조라고 그랬지, 그치요? 그리고 비교급을 강조하는 말 우리 그 전에 많이 했었지. 그 밑에 나와 있어. 근데 이거 매번 even much far still a lot 이렇게 선생님이 외우자고 했는데, 그치? Even much far still a lot. Very는 안 된다. 아, 요거 정도 잘 기억을 좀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a better way to deal with stress is, 여기까지가 주부자리죠. is 앞에까지가 스트레스를 다루는 더 좋은 방법은 physical exercise for 신체 운동인데 컴마 찍고 for 나왔지. 근데 그 전에 우리가 이유를 나타내주는 연결사 반스 F 했었죠. 거기 F가 컴마 다음에 나오는 for라고 그랬지. 여기가 바로 그런 경우지. 이 for를 무엇을 위하여가 아니라 왜냐하면이라고 해석하는 거야. 왜냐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정말로 당신에게 하도록 이야기하는 것. 여기 what이 이제 거기 지금 tell you to do. 너한테 하라고 말한다 그랬는데 뭐를 하라고 말한다. to do 다음에 목적 안 나왔지? 이제 앞에까지가 주어 자리인데 불완전한 문장이라서 what이 나온 거야. 선행사도 없으니까. 자, 스트레스 호르몬이 정말로 너한테 하라고 말하는 것은 문자 그대로 move your body, 너의 몸을 움직여서 뛰라고 말하는 것이다. 이런 얘기지. 움직이는 것이 같은 건 스트레스 호르몬을 연소시키는 것이 있어서 어떤 사람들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청소하거나 그런 사람도 있지. 설거지하거나 빨래하거나 그런 사람도 있어요. 운동이라고 하는 것이 추가적인 과잉 스트레스 호르몬을 연소시켜주고 그거를 다른 것들로 바꿔준다는 거지. 어떤 다른 것? That 이후에 주어 안 나와서 관계대명사 주격이라고 했어요. 당신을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다른 것들로 바꿔줍니다. 자, 그러면 너의 몸이 will be refreshed. 다시 상쾌해지고 충전되어지고 또 너의 몸은 ready to meet the next challenge. 다음 도전을 맞이할 준비를 하게 되는 것이다. 마지막으로 strike a balance between work and play. 일과 놀이 사이의 균형을 맞춰라 이런 얘기지. School is important. 학교가 중요합니다. 그러나 it's not everything. 가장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이거. 그래서 가끔은 학교 결석하고 가족들하고 가정여행 간다든지 그런 것도 필요하다 이거지. 그 영어 속담에 일만 하고 놀지 않으면 바보가 된다 이런 속담이 있잖아, 그렇지? 균형을 맞추는 게 중요하다는 얘기 하는 거예요. When you plan your week, 당신의 한 주를 계획할 때 schedule time, 시간, 일정을 잡으세요. 뭐 할 수 있는 시간 일정을 잡아라. Get schoolwork done, 숙제를 끝마치게 할 시간. 하지만 또한 time to have fun, 즐길 수 있는 시간 일정도 잡아라. 이런 얘기지. 됐어? 다음 페이지.
When it's time to enjoy yourself, 당신이 즐길 시간일 때에는 try not to worry about school or homework. 학교나 숙제에 대해서 걱정하지 않으려고 애를 쓰세요. 이런 얘기고 거기 to부정사의 부정이 나왔는데 to부정사의 부정은 언제나 to부정사 앞에 not이 나온다 라는 거 주의하라 이런 얘기지. 자, 놀 때는 focus on 어디 어디에 집중하라. having fun 즐기는 데 집중하라. 됐지? 거기 또 on 전치사 나왔지, 그치? focus on 할 때 on 전치사. To가 아닌 다른 전치사가 된 동사 원형 못 나오기 때문에 여기 ing 쓰는 거 조심하라. 그런 얘기입니다. 됐죠? 자, 이렇게 해서 본문 4까지 우리가 준비를 마쳤습니다.